예, 여기 아우디 R 팔 여기 앞바퀴 축대 분리하는 동영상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처음에 여기 앞바퀴 축대에 있는 요 부분을 안에 있는 요 핀을 꺾어 가지고 먼저 이 핀을 분리시키시고요. 네, 그런 다음에는 요 부분을 얘를 안으로 눌러주시면서 얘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축대가 이렇게 빠져나오실 거예요. 이렇게 먼저 이제 분리시킨 다음에 드라이버 가지고 요 검은색 커버를 먼저 분리시키면 되세요. 나사가 네 군데 있는데 요 나사랑 여기랑 요 밑에 나사를 빼시면 커버가 빠지고요. 저는 일단 미리 나사는 다 빼놨습니다. 그런 다음에는 요 앞범퍼에 있는 나사 다섯 군데, 다섯 군데랑 요 안에 있는 나사 네 개, 이 나사를 빼면 여기 이제 요 전체 부분이 요렇게 빠져나오실 거예요. 네, 그런 다음 요 안에 보시면 요 축대에 이제 잡아주는 나사 있잖아요. 요거 두 개를 풀고 밑에 거도 두 개를 풀어주시고요. 예, 요렇게 풀면 요런 식으로 얘만 또 따로 빠져나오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앞바퀴 조립할 때 있는 요 너트 공구 있잖아요. 요걸로 요 너트를 풀고 이렇게 밑에 너트까지 다 풀어주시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런 축대가 이제 요렇게 분리가 가능하겠습니다.